개인회생을 하게 되면 우리 가족한테, 나의 부모 형제나 배우자한테 어떤 불이익이 생길까, 그것 때문에 걱정이 된다, 이런 분들에게 오늘 회생파산과 가족 간 불이익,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불이익이 없죠. 회생파산을 내가 신청했지 가족이 신청한 게 아니잖아요. 재판이라는 거는 신청한 사람 중심으로 진행이 되는 거니까 부모 형제든 배우자든 냉정히 말하면 소송 외에 있는 사람이란 말이죠. 내가 신청했지 가족이 신청한 거 아니니까 그들에겐 불이익한 처분을 할 수가 없죠. 예를 들어서요, 재판 과정에서 배우자의 서류가 필요해졌습니다. 그러면 법원은 채무자에게 배우자의 서류를 가져오라고 하는 것이고, 극단적인 상황에 이건 설명하고 싶지 않다, 회생을 그만두고 싶다 하면 내가 회생을 취소하면 끝나는 일이지 법원이 배우자를 찾아가서 서류를 달라 이렇게 요구를 할 수는 없단 말이죠. 어떤 처분이 내려지든 신청한 채무자에 대해서 내려지는 것이지 가족에게 대해서 내려지는 것은 아니니까 원칙적으로는 관계가 없습니다. 두 번째 주의사항은, 그러나 가장 집중적으로 검토받는 것이 가족입니다. 좀 극단적인 예를 들어서 채무자가 개인회생을 신청하기 전에 자기 재산을 부모 형제한테 명의를 이전하든 이체를 해주든 간에 뭔가 사방으로 재산을 뿌리고 없애놓고 채무를 탕감받으려고 개인회생을 신청 들어간 거죠. 내가 개인회생을 들어가도 처자식은 살아야 되니까, 가족들은 살아야 되니까, 아버지가 빌려준 돈은 소중한 돈이니까 그거는 갚아주고 이전해놓고 개인회생을 들어갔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때 명의를 이전해 줬거나 맡겨놨다면 채무자가 누구한테 그렇게 했을까요? 당연히 가족이죠. 부모 형제니까, 배우자니까, 믿든지 그 사람 생계가 중요하든지 가족이니까 그 사람한테 해줬겠죠. 채무자가 지나가는 모르는 사람한테, 자기가 누군지도 모르는 신한은행, 국민은행한테 그 사람한테만 내 재산을 준다거나 그런 일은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확률상, 통계상 문제가 됐다 하면 대부분 가족하고 주고받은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법원도 이걸 알고 있으니까 채무자가 개인회생 신청하기 전에 가족 간에 주고받은 게 뭐가 있나, 이걸 집중적으로 보는 겁니다. 참고로 세무조사도 똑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세무사건을 대리한 적도 있는데, 세무서에서 나오면 제일 먼저 뭘 살펴보겠습니까? 회사에서 대표자가 가져온 돈이나 회사 돈인데 대표자의 가족들한테 나간 돈, 가족들끼리 서로 지급했거나 또는 가족이 부담해야 될 부담을 회사가 대신 부담했거나 이런 것들을 살펴보겠죠. 모르는 남한테 돈을 줬다 그러면 그냥 줄 이유가 없잖아요. 물건을 받았으니까 줬겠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빡세게 검토를 안 하는데 대체로는 가족 간에 뭘 주고 받았나 이런 것들을 검토 많이 합니다. 세 번째는 배우자의 재산이 청산가치에 반영될 수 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가진 청산가치 이상, 내가 가진 재산 이상은 변제를 해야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 재산이 3,600만 원이면 3년 변제기간 동안 채무자는 3,600 이상 변제를 해야 되니까 나누기 36개월 해보면 적어도 월 100만원 이상 변제를 해야 되는구나 알 수가 있죠. 근데 그 재산이라는 거, 그 개념은 나의 재산뿐만 아니라 나의 예금, 적금, 나의 부동산, 나의 자동차는 전부 나의 재산이지만 한편 배우자 재산의 절반도 나의 재산으로 반영된단 말이죠. 그래서 배우자의 재산이 크면 그 절반이 나의 재산으로 인정받기 때문에 내 재산이나 청산가치가 커져서 내가 개인회생을 수행하기 어려울 수도 있는 거죠. 이혼하면 반반이다 그런 얘기 들어보셨잖아요. 실제로 이혼 소송을 해보면 10년 이상 살았고 애들 어느 정도 키웠으면 웬만하면 반반이나 6대4 이 정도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런 것처럼 개인회생을 하면 이혼을 하라는 게 아니라 이혼을 안 했어도 절반 정도는 채무자의 재산으로 인정한다 그런 말입니다. 다만 무조건 절반을 인정하는 게 아니라 재산 형성의 기여도를 봐서 배우자가 자기 집에서 상속을 받았다거나 이런 특유재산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2분의 1을 반영하지 않고 제외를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기계적으로 2분의 1을 반영하다 보니까 우리 민법에서는 부부 별산제를 취하고 있는데, 다시 말해서 부부끼리도 자기 명의로 된 재산은 자기 재산으로 인정을 받는데 무턱대고 2분의 1을 넣는 게 너무 부당하다, 기여도가 어떤지 잘 따져보지 않고 그냥 기계적으로 2분의 1 반영하는 것 같다, 여기에 대한 문제의식이 생겨가지고 서울회생법원이 가장 먼저 배우자 재산 2분의 1은 반영하지 않겠다 규정을 바꿔버렸고, 그 다음에 수원, 부산법원도 따라서 배우자 재산의 2분의 1을 반영하지 않는 것으로 규정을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서울, 수원, 부산법원 같은 경우는 배우자 재산의 2분의 1을 반영하진 않는데, 단 주의하실 게 원래 배우자 재산이면 반영 안 하는데 그게 아니라 원래 내 건데 개인회생 하려고 직전에 배우자한테 재산을 줘버리는 행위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 줬다는 행위, 부인권 대상이 되는 행위, 이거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가 사해행위 취소 문제가 있거든요. 채무자가 재산을 빼돌리면 누구한테 주겠어요? 자기 가족한테 준다 그랬잖아요. 내 명의의 뭐 예금이든 아파트든 부동산이든 자동차든 보험이든 뭐든 간에요. 이걸 배우자한테 증여를 해버리든 배우자나 부모 형제한테 빌린 게 있어서 변제를 하든 가족한테만 저당권을 설정해주든 심지어는 부동산을 제값 받고 팔아도 그 행위 자체가 사해행위로 인정받을 수가 있거든요. 내 재산을 그냥 줘버리면 당연히 재산을 빼돌린 거니까 채권자들의 이익을 침해했으니까 사해행위가 되는데, 심지어는 부동산을 제값 받고 팔아도 환가하기 쉬운, 탕진하기 쉬운 현금화 시켰다는 걸 이유로 이게 사해행위로 인정되기도 하거든요. 사해행위 취소 소송에 걸려서 패소를 하게 된다면 가족들이 가져간 그 재산은 돌려줘야 됩니다. 특히 문제되는 게 장사하다가 내 장사는 가족 명의로 옮겨놓고 나는 어디 월급 200만원 받는 대로 취업했다, 이런 것들. 그러면 그 점포에 있는 집기 시설들하고 보증금하고 전부 가족 줘버린 꼴이잖아요. 이런 것들이 자주 걸리는 사안들이죠. 주의하실 거는 사해행위 취소 소송이 걸리면 채권자가 채무자를 상대로 하는 게 아니라 그 재산을 받아간 가족을 상대로 소송을 하거든요. 가만히 있는 가족이 소송에 끌려 들어오는 수가 있다, 그런 말입니다. 다섯 번째는 지금 이혼하면 어떻게 되는가. 이건 구체적인 사안에 따라서 다른데 이혼을 하는 게 도움이 되는 사람도 있고 안 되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어찌됐건 개인회생을 신청하면 최근에 이혼했는지 내역까지 전부 다 살펴보거든요. 그리고 둘 사이에 재산분할을 어떻게 했는지, 재산분할이 정당했는지, 실제 기여도에 비해서 그게 과하게 재산분할이 된 건지 이런 것들도 전부 다 검토를 해서 과하게 일방적으로 재산을 몰아줘 버리면 그것 또한 문제가 되어서 청산가치에 반영이 되든 사해행위 취소 소송이 걸리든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서류상 불이익입니다. 일단 배우자 서류는 몇 가지 받아서 제출을 해야 되거든요. 배우자께서 개인회생을 한다는 사실을 모른다면 요거는 적당히 둘러대시고 서류를 받아오셔서 법원에 내시면 되는 거고요. 부모 형제 서류 같은 경우는 원칙적으로 제출 대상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채무자하고 부모 형제 간에 이상한 돈거래나 주고받은 내역이 많다면 법원에서는 그 내역을 보자고 할 수 있겠죠. 채무자에게 소명하라 이렇게 명령을 내릴 수 있거든요. 그러면 아쉬운 건 채무자니까 자기가 자기의 정당함을 소명하기 위해서는 부모 형제의 계좌 내역도 경우에 따라서는 받아서 제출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 거죠. 물론 아까 말씀드렸지만 소송을 한 것은 채무자 자신이잖아요. 법원은 부모 형제한테 직접 무슨 자료를 제출하라고 명령하는 게 아니라 소명할 게 있으면 채무자 스스로 제출하라고 채무자에게 명령을 내리는 것이고, 부모 형제 것까지 제출하기 싫은 사람은 안 내도 상관없습니다. 그렇지만 안 냈을 경우에 법원이 부모 형제를 찾아가서 불이익을 줄 수는 없지만 청산가치 반영이나 환수금 같은 문제는 채무자 스스로 부담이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개인회생을 신청하면 가족들에게 불이익이 생기지 않는가, 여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에게 오늘 영상이 도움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